자, 오늘 샌드박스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 박수 한번 칠게요. 자, 11월 24일 날짜 확인하시고요. 요거 어제 편집해서 올렸죠. 네, 10% 수익 축하드리고 저랑 현물 선물을 통해서 같이 수익 내보고 싶다라고 하신 분들 연락 주시면 됩니다. 일단은 비트코인 보시면 자, 37,700달러대 부근에서 움직임을 보이고 있습니다. 어제는 다시 한번 전고점을 돌파하는 모습이 있었습니다만 38,000달러대에서 좀 저항을 받는 모습을 보였죠. 일단은 바로 슈팅은 주지 않고 있습니다. 저는 오히려 다행이다라고 보고 있어요. 개인적으로 RSI가 그래도 한 50포인트 혹은 한 40포인트대까지 떨어졌다가 한번 쭉 가는 것도 좋겠다라는 생각이 있기 때문에 일단은 지금의 흐름은 매우 매우 좋다라고 보고 있고, 자, 샌드박스 같은 경우도 551원 요 자리를 봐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현재 요 구간에서 잘 버티고 있어요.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걱정할 필요 없고요. 요 구간을 돌파만 해준다면 또 한 번의 전고점을 향해 갈 가능성 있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세요. 그리고 MACD 선을 봤을 때 지금 요 하방 돌파가 있었잖아요. 그죠? 그래서 조정 시그널이 나온 이후에 한번 하락이 쭉 나와서 밀린 다음에 요 박스권 안에서 볼린저 밴드 하단선까지 가나 했는데 결과적으로 반등에 성공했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됐죠? 자, 지금 551원 요 구간 상승 돌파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어느덧 박스권 최고점 그리고 저항대 부분까지 다 왔습니다. 요 구간만 뚫어준다면 저는 조금 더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반대로 파란 선이 요 빨간 선을 상승 돌파하면 반등 시그널이에요. 과거에도 보시면은 자, 요렇게 어디냐, 요렇게 상승 돌파할 때 반등이 나오기 시작했죠. 요때 요런 식으로 나왔었기 때문에 조금만 더 요 구간에서 저항대를 뚫어주고 힘이 실린다면은 요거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으니까 참고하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